우리 할머니 김복자의 단이는 어쩌다가 과거로 가게 됐나요?
아, 다니가 이제 엄마가 되게 바쁘셔가지고 급한 일이 생기셨어요. 그래서 잠깐 할머니 집에 맡겨지게 되는데 그 할머니 집에서 이제 과거 여행을 가게 되는 그런 이야기랍니다.
현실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 다음 컷을 저희가 이제 상상해서 총 4컷으로 만들게 돼요. 첫 번째 컷은 어떤 컷인가요?
아, 다니가 시간 여행 후에 할머니가 이제 변화된 느낌을 조금 어렴풋이 이해를 해서 그동안 막 빨리 달릴 때 뭐 안 보였던 것들이 이제 보이는 그런 시선을 좀 갖게 되는.
꿈속에서 꿈을 꾸다가 현재로 돌아왔는데 다니와 할머니한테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저희가 이제 상상해야 돼요.
할머니 꿈속으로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
할머니가 어린 시절에 줄넘기 1등 되는 거요.
할머니가 어린 시절에 줄넘기 1등을 하는 모습을 작가님께서 그림을 완성하셨는데 정말 능력자신 것 같아요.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laughs>
다니와 할머니는 뭐뭐뭐를 하면서 어떤 대화를 할까요?
그 아이가 할머니께 할머니 돈가스는 왜 이렇게 맛있는지 여쭤봐요.
그 대사가 꼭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우와, 그거 저 생각했던 대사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요?
네, 와, 제가 생각했던 대사인데.
작가님이 생각했던 대사래요.
돈가스를 어린이 세트 같이 해가지고 같이 주면은 어떨까요?
샐러드랑 요구르트랑 돈가스랑 또 딴 거 먹고 싶다. 라면. 작가님 라면도 그려 넣으시.
아, 네네네네네.
할머니 집한테 가면 할머니가 그 사놓은 라면을 하나의 그 양은 냄비에다가 예, 그래서
양은 냄비. 아, 네네.
아, 양은 냄비.
끓여줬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남아가지고.
그러면 작가님께서 저희가 얘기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그림이 쑥쑥 나오고 있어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어린 할머니 다시 어린 시절 때 돌아가서 그때 한참 에너지가 많은 나이로 돌아가서 열심히 줄넘기에서 1등하는, 예, 그런.
저희가 이제 약간 엔딩 느낌으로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다니가 할머니께 돈가스 만드는 법을 배우면서 끝나요.
할머니 집은 자는 곳일 것 같아요.
할머니 집은 옛날엔 가기 싫었지만 이제는 가서 함께 자기 너무 좋은 행복한 곳이 되었고 꿈속에서 레시피를 할머니한테 배워서 만들어드리는 그런 장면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제목을 한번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할머니는 참 착해요.
오. <laughs>
할머니 돈가스.
할머니 돈가스?
아, 제목 되게 좋은데요?
네. 그다음에 부제목 우리 할머니는 참 착해요. 완성됐습니다.
와.